네, 이 시간에는 고일 직선의 방정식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이것이 중학교 이 학년 때 배웠던 직선의 방정식의 개념하고 연결이 됩니다. 더 이제 뭔가 더 추가가 되겠죠. 그래서 어, 중학교 이 학년 때 배웠던 직선의 방정식, 그러면 뭐가 있었어요? 고일이 미지수가 두 개인 일 차 방정식이었죠. 미지수가 두 개인 일 차 방정식. 그래서 우리가 어, 고등학교 와서는 일 차 방정식, 응? 에이엑스 플러스 비와이 플러스 씨는 영 이렇게 이렇게 나타냅니다. 이게 우리가 중이 때는 미지수가 두 개인 일 차 방정식이라고 배웠는데 여기에서는 그냥 다 전체적으로 보는 거예요. 일단 차근차근 보겠습니다. 일 차 방정식 이것이 나타내는 도형 이렇게 알아볼 거예요. 도형이 뭐가 되는가? 자, 일단 첫째는 우리가 그 중이에서 미지수가 두 개인 일 차 방정식의 그래프가 직선이 되는 거를 공부를 했죠. 그때는 일단 첫 번째 A도 영이 아니고 B도 영이 아닐 때예요. A도 영이 아니고 B도 영이 아닐 때. 그죠? 여기 계수가 둘 다 영이 아니고 엑스, 와이가 둘 다 있는 거죠. 그렇게 됐을 때 이거를 y에 관해서 한번 풀어볼게요. 그러면 비와이는 하고 얘네 둘이 이항이 되죠. 마이너스 에이엑스 마이너스 c. 그러면 어때요? 양변을 b로 나눠주면 y는 마이너스 b분의 에이엑스 마이너스 b분의 c 이렇게 해가지고 어때요? y는 몇 x 하고 상수 이렇게 돼 있죠. 즉 예를 들면 y는 뭐 mx 플러스 n 이런 식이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함수로 치면은 이게 몇 차 함수가 되는 거예요? 이게 네, 일 차 함수가 되는 거죠. 일 차 함수. 일 차 함수의 그래프 모양이 전부 뭐예요? 네, 직선이었죠. 직선. 응. 그래서 이때 우리가 이거, 이걸 뭐라고 불러요? 이거를 기울기라고 불렀죠. 기울기. 요걸 뭐라고 불렀어요? y절편 이렇게 불렀죠. 그러니까 여기서는 지금 마이너스 b분의 a가 어때요? 기울기고 마이너스 b분의 c가 y절편이 되는 거죠. 그죠? 이제 중학교 이 학년 과정에서는 이렇게만 이제 공부를 했어요. 그리고 이제 더 추가가 되긴 했죠, 사실은. 뭐가 있었냐면, 어, 이렇게 A도 영이 아니고 B도 영이 아닌 경우에다가, 네, 이것도 직선인데 사실은 우리가 이런 직선들은 기울기를 가진 거니까 X축하고 어, Y축에 대해서 그 그래프를 그려보면은 어때요?
X축, Y축에 대해서 기울기가 있으니까 뭐 이렇게 되거나 아니면 이렇게 되는 직선들을 나타내는 거였죠. 이게 기울기를 가지니까. 그런데 직선 중에서 우리가 이런 직선만 있는 게 아니고 또 어떤 직선도 있었어요. 예를 들면 Y축하고 이렇게 평행한 직선도 있고 X축하고 평행한 직선도 있었단 말이죠. 그죠? 여기 뭐 숫자가 뭐 삼이라고 하고 여기를 뭐 마이너스 사라고 한번 해볼까요? 어. 이런 직선들도 있었는데 이 어때요? 방정식이 이런 것도 포함한다는 거죠. 그런 경우는 언제 그러냐면 예를 들어서 음, B가 영인 경우, 두 번째 여기다가 A가 영인 경우 먼저 해볼까요? 상관없어요. 자, A가 영이다. 그리고 어, B는 영이 아니다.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될까? 그래서 X가 사라지는 거죠. A가 영이니까 사라지고 어때요? 어, 비와이는 비와이 플러스 C는 영만 남는 거죠. 그죠? 그러면 어떻게 돼요? 비와이는 마이너스 C 이렇게 돼서 양변을 B로 나눠주면 Y는 마이너스 B분의 C라고 하더니 어떤 상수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즉 Y는 어떤 K꼴. 이거 중이 때 배웠어요. Y는 K꼴. Y값이 일정하게 머물러 있는 거예요. 어떤 형태든. Y축을 댕강 잘라야 돼. Y축 여기 Y값이 머물러 있는 거죠. 위아래로. Y값이라는 거는 위아래로 움직이는 거지 변화가 없어요. 여기 이런 거. 자, 그래서 이걸 뭐라고 불러요? 이 직선을 우리가 Y가 마이너스 사에 머물렀다 그래서 이거를 Y는 마이너스 사라고 불러주는 거죠. 역시 직선이죠. 이것도. 어, 됐죠? 이런 형태들도 있더라. 그 다음 세 번째는 이제 어때요? B가 영인 경우 한번 해봅시다. 세 번째 여기다 이어 써볼게요. 세 번째 어, B가 영이고 A가 영이 아닌 경우. 응. C는 상관없어요. C는 영이든지 있어요. 이렇게. 그럼 어떻게 될까요? A가 영이 아니고 B가 영이니까 여기가 Y가 사라지겠죠. 그래가지고 에이엑스 플러스 C만 남는 거예요. 에이엑스 플러스 C는 영 이렇게 남으면 어때요? 에이엑스는 마이너스 C가 되고 A로 나눠주니까 X는 마이너스 A분의 C 이렇게 되죠. 즉 X만 어떤 상수 K꼴의 직선이 된단 말이에요. X는 K. X값이, X값이 X축에서 어떤 한 곳에 머물러 있는 거예요. 이걸 X값이 좌우로 움직이지 않고 삼에 머물러 있죠. 그래서 이 직선을 뭐라고 합니까? 네, 이 Y축하고 평행한 거를 X는 삼이라고 불러주는 거예요. 됐죠? 그래서 음, 이 Y는 K 이런 꼴은 어때요? X축과 평행하죠. 이것은 X축과 평행. X축과 평행한 직선. X축과 평행한 직선. 뭐 반대로 말하면 Y축과 수직인 직선 이렇게도 말해요. 어. 그러면 X는 K는 어때요? Y축과 평행한 직선이죠. 이것은 Y축과 평행한 직선이 되더라.
그래서 일차 방정식 ax 플러스 by 플러스 c는 영은 어때요? 이런 형태로 일, 이, 삼 이렇게 해서 어쨌거나 다 직선을 나타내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함수로 치면 몇 차 함수하고 관계가 있고 일 차 함수하고 관계가 있고 이렇게 연결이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 이 상태에서 보면은 이렇게 기울기가 이렇게 표현이 되고 y절편이 이렇게 표현된다는 거, 이런 것도 알아두셔야 돼요. 그래서 명심하실 것. 일차 방정식 ax 플러스 by 플러스 c는 영이 나타나는 직선은 직선이다. 그래서 이걸 다른 말로 뭐라고 한다? 직선의 방정식이라고 한다. 직선의 방정식. 응. 직선의 방정식. 여기까지 이제 개념을 정리하시고요. 두 번째는 이제 음, 본격적으로 어때요? 이제 직선의 방정식을 일차 함수하고 관련지어 가지고 한번 직선의 방정식을 다양한 방법으로 표현할 수 있어요. 그래서 두 번째는 어, 직선의 방정식을 여러 가지 형태로 나타내 보는 거예요. 여러 가지 조건이 주어졌을 때, 그죠? 어, 직선의 방정식 그 여러 가지 표현, 여러 가지 표현법, 이것들을 알아두셔가지고 자유자재로 쓸 수가 있어야 돼요. 어. 자, 우리가 대표적으로 금방 어땠어요? 직선의 방정식 몇 차 함수 관련이 있다? 일 차 함수 관련이 있다 그랬죠. 그래서 어때요? 일 차 함수 y는 mx 플러스 n 이런 형태로 나타낼 수 있죠. 어. 그러면 이 경우는 어때요? 우리가 이 직선의 방정식을 보려면은 기울기하고 y절편을 알아야 돼요. 기울기하고 y절편을 알아야지 이렇게 직선의 방정식을 구할 수 있는 거죠. 근데 보통 직선의 방정식 구하라고 할 때 기울기가 주어지고요. y절편이 주어지면 바로 구할 수 있겠죠. 근데 기울기와 한 점을 줄 때가 있어요. 그 직선 위의 한 점. 직선 위의 한 점. 한 점 엑스 원, 와이 원이라고 할게요. 이건 이제 어떤 숫자를 주어지겠죠? 근데 여기서는 엑스 원, 와이 어떤 숫자로 생각하시면 돼요. 여기 엑스, 와이하고는 다르죠. 이거는 어떤 특정한 수 엑스 원, 와이 원 주어졌어요. 그러면 일단 기울기는 그대로 m이라고 하면 이렇게 m 주어지고 엑스 원, 와이 원을 지난다 하면은 어때요? 여기에 엑스 원, 와이 원을 넣으면 성립해야 되죠. 그래서 그렇게 구하잖아요, 우리가 보통. 그러면 어때요? 와이 원은 m, 엑스 원 플러스 n 이게 성립해야 되잖아요. 이 식을 보면은 여기서 m하고 엑스 원, 와이 원은 다 숫자로 주어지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이 n, y절편을 구할 수 있는 거죠. y절편 어떻게 구합니까?
이거 플러스니까 얘만 이항해 볼까요? 그러면 와이 원 마이너스 엠 엑스 원이 n이라는 거, 이렇게 식이 얻어지네요. 그죠? 그러면 이렇게 처음에 여기 주어졌던 이 식 있죠? 여기다가 얘를 대입해 볼게요. 선생님이 n 자리에다가 얘를 대입해 보는 거예요. n 자리에다가 얘를. 그러면 y는 mx 기울기가 주어질 거고 y절편은 이런 형태로 나타난다. 한 점이 주어졌을 때. 그러면 어, 플러스 와이 원 마이너스 엠 엑스 원 이렇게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제 이 식을 예쁘게 정리해 보면 어때요? 이런 것들은 다 숫자잖아요. 상수. 어. 그러니까 y는 이쪽으로 한번 이항을 해볼게요. 그럼 y 마이너스 와이 원. 그러니까 y 빼기 어떤 y좌표 하나는 이거 넘어갔어요. 넘어가니까. 그 다음에 이거하고 이거는 m으로 묶어줄게요. 공통이니까. m 가로 열고 x 마이너스 엑스 원이라고 이렇게 표현할 수 있다 그 말이에요. 자, 이게 뭔 말입니까? 이게 기울기가 m이고 그 다음에 한 점 엑스 원, 와이 원을 지나는 그 직선의 방정식을 이렇게 표현할 수 있다는 거예요. 이렇게. 그러면 예를 들어서 한번 해볼게요, 선생님이. 자, 예를 들어서 한 점, 한 점, 예를 들어서 뭐 사, 오를 지나고, 어, 기울기가, 기울기가 이인 직선의 방정식 구하라. 뭐 이거는 중학교 이 학년도 풀 수 있는 문제예요, 사실은. 아까처럼 이렇게 나가지고, 어, 기울기에다 이를 넣고 어때요? 그 다음에 x에다가 사, y에다 오 넣어서 n 구하면 되긴 하죠. 그런데 이제 고등학생들은 이 식을 써줘야 된다는 거예요. 이 식을 알고 있어야 돼. 이걸로 바로 해볼게요. 이 방법으로 하는 게 아니고. 직선의 방정식을 구하면 어떻게 된다? 자, y 마이너스 지나는 한 점 y좌표 오는 기울기 m 이죠. 이 가로 열고 x 마이너스 x좌표 하나 사. 이렇게 성립하면 바로 나온다 그 말이다. 그럼 어떻게 될까요? y 마이너스 오는 여기 분배해야 되죠. 이엑스 마이너스 팔, y는 이엑스 마이너스 팔 플러스 오니까 어때요? y는 이엑스 마이너스 삼 이렇게 바로 구할 수 있겠죠. 응. 그죠? 뭐 별거 아니에요. 별거 아닌데 여기다가 어, 중학생들 때는 이 공식을 모르니까 어떻게 해요? y는 뭐 이엑스는 이엑스 플러스 n이라고 놓고 여기 한 점을 대입하는 거죠. 여기 사, 오를 넣어서 n을 구하는 거죠. 오는 이, 사, 팔 플러스 n 이렇게 하면 n이 마이너스 삼 나오잖아요. 여기다가 이렇게 넣죠. 선생님 이게 더 편한 것 같은데요? 이제 편할 수는 있는데 이 식이 의미하는 거를 알아두시면 앞으로 다양한 도형의 문제를 풀 때 이걸 사용해서 풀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걸 알아두시라는 거예요. 응. 다시 한번 정리를 해볼게요. 자, 다시 한번 정리를 해보면 화살표에서 자, 기울기가 기울기가 m이고 한 점 엑스 원, 와이 원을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은, 이걸 자주 써먹어요, 이거를. 그러니까 잘 알아두셔야 돼요. 방정식은 어떻게 한다? y 마이너스 y 좌표 하나는 m 가로 열고 x 마이너스 엑스 원이다. 이렇게 이렇게 나타낼 수 있다. 이거 기억해 놓으세요. 대입하면 되잖아요. 여기다가 엑스 원, 와이 원 넣으면 영, 영 하니까 m의 값이 상관없이 이렇게 성립하잖아요. 이 식이. 엑스 원, 와이 원 넣으면 여기도 영이고 여기도 영이니까 m의 값이 관계없이 이 식은 항상 성립하는 식이 되는 거죠. 기울기 상관없이. 자, 기울기가 m이고 한 점 엑스 원, 와이 원을 지나면 직선 방정식을 y 마이너스 와이 원은 m 가로 열고 x 마이너스 엑스 원이라고 할 수 있다. 음, 고등학교 와서 이렇게 새로운 표현을 배운 거죠. 알아두세요. 이거 알아놓고 그 다음 어, 두 번째는 뭐 두 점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 이런 거 많이 구하잖아요. 그죠? 두 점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 두 번째, 두 점 엑스 원, 와이 원 그 다음에 엑스 투, 와이 투. 자, 두 점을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 우리가 중학교 때도 많이 네, 풀었었죠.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 직선의 방정식은 항상 y는 mx 플러스 n에서 시작하잖아요. 그쵸? 그래서 y는 mx 플러스 n인데 여기 이걸 알아야 되잖아요. 기울기. 기울기를 어떻게 구해야 돼? 중학교 때? 기울기. 기울기는 뭐? x 증가량분의 y의 원래 값이라 그래야 돼요. y 값의 증가량에 대한 비가 항상 일정하죠. 그 이유는 선생님이 이거 설명을 해놨어요. 직선 방정식에서 한번 보시죠. 그러니까 여기서 m을 기울기를 그렇게 구하는 거죠. 이렇게 두 점이 주어지면. 그죠? 그리고 아까 좀 전에 배웠던 이 공식을 쓰면은 한 점 둘 중에 아무거나 넣어도 되니까 직선의 방정식은 y 기울기를 구하면 어때요? 두 점 가지고 구하면 되죠. 기울기 m은 어떻게 된다? x의 증가량. x끼리 빼. 엑스 원 마이너스 엑스 투 또는 엑스 투 마이너스 엑스 원 상관없어요. 엑스 원 마이너스 엑스 투 분의 여기가 엑스 원에서 뺐으면 위에도 와이 원 마이너스 와이 투 이렇게 순서를 지켜야 돼요. 또는 뭐 엑스 투 마이너스 엑스 원 그랬으면 와이 투 마이너스 와이 원 값이 똑같이 나와요. 둘 다. 기울기가 이렇게 되잖아요.
문제에 적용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된다? m 값이 이렇게 주어지니까 아까 좀 전에 했던 여기 공식에 넣으면은 직선의 방정식은 한 점 y 마이너스 와이원을 넣을까요? 뭐 이를 넣어도 상관없고 둘 다 지나니까 와이원은 m 기울기가 이제 뭐가 되는 거예요? 엑스원 마이너스 엑스투 분의 와이원 마이너스 와이투 가로 열고 이게 m이에요. m. x 마이너스 엑스원이다. 이렇게. 금방 첫 번째 했던 그 공식에다가 m만 바꾼 거죠. 이렇게 두 점이 주어지면 m을 이용해서 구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제 이 두 점에서 엑스원이 또 같을 때도 있어요. 엑스원이 같아버리면 여기 분모가 영이 되니까 이걸 기울기 계산할 수가 없죠. 그죠? 그래서 이게 첫 번째 케이스, 여기를 기역이라고 해놓고 특별히 니은 어떤 케이스가 있냐면 엑스원하고 엑스투가 같을 때는요. 그러니까 같은 x라는 점만 지나는 거예요. 예를 들면 뭐 이 콤마 삼, 이 콤마 오 다 지난다. x가 쭉 일정한 거죠. 근데 같다는 말은 이 직선이 x는 일정한 거. x가 머물러 있는 거죠. x는 엑스원 그래도 되고, 네. 또는 x는 엑스투 그래도 되죠. 둘이 같으니까. 그러니까 즉 x는 k꼴이다 그 말이에요. 직선이. 이 경우에는 이렇게 나타낼 수가 없겠죠. 기울기가 없으니까. 그러죠? 음. 그리고 이제 세 번째, x절편하고 y절편이 주어진 경우를 한번 해봅시다. 세 번째, 어, 우리가 지금 직선의 방정식을 ax 플러스 by 플러스 c는 영꼴로 놓고 있잖아요. 그죠? 여기서 자, 이렇게 놓고 있는데, 어, 물론 이렇게 놓고도 이제 우리가 중학교 때 많이 풀었어요. 근데 이제 지금 주제가 뭐예요? 이 직선의 방정식을 여러 가지로 표현해 보는 거잖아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이해하고 능숙하게 사용할 수 있어야 되는데, 뭐냐면 x절편과 절편과 y절편이 주어진 경우에요. y절편이 주어질 때 x절편을, x절편을 m이라고 하고, 네? x절편 m, 그 다음에 y절편을 n이라고 해볼게요. 이렇게. 그러면은 x절편의 의미는 뭐냐면 x값이에요. 즉 x좌표니까 m, 그때 y가 영이 된다는 뜻이에요. 이걸 지나 이게. 그 다음에 그 다음에 y절편은 y값이라는 말인데 x가 영일 때 y값이 n이라 이런 뜻이에요. 여기서.
그런 의미죠. 이 정도는 알아야 되죠. 어. 그럼 여기다 대입해 보면요. m, 영을 지나니까 여기서 x가 영일 때 y가 영이 되니까 이건 사라지죠. 영이니까. 그래서 am 플러스 c는 영이다. 이런 식이 얻어져요. 그러면 a는 마이너스 n분의 c가 되겠죠. 선생님 좀 생략해서 빨리 했습니다. 이렇게. 그러면 여기에서 나온 요거 있죠. 요거. 이게 x절편이고 지금 y절편이니까 이것도 한번 넣어볼까요? 영, n을 지나야 돼요. y절편이 n이면은. 그러면 x에 영을 넣으면은 이건 사라지고 여기만 남죠. 그러면 bn 플러스 c는 영이 되겠죠. 그러면 어때요? 어? b, b 값은, b 값을 계산해 보면 요 이항한 마이너스 c가 n을 나누니까 마이너스 n분의 c 이렇게 되겠죠. 응. 마이너스 c가 n을 나누니까 마이너스 n분의 c. 그래가지고 여기서 얻어진 a 값하고 b 값을 어때요? 저 위에 식에 넣어보는 거예요. 위에 식에 이거를 여기다 넣어본다고 말이에요. 이거에 x절편하고 y절편이 주어졌다 그랬으니까. 그러면 a 자리에 이걸 넣어볼게요. 선생님이. a 자리에 이걸 넣으면 어, 마이너스 이게 a 곱하기 x잖아요. a 자리에다가 마이너스 n분의 c를 넣고 x 이렇게 ax. 그 다음에 b에다가 이걸 넣으니까 어때요? 마이너스 n분의 cy 플러스 c는 영이라는 식이 성립하죠. 어. 여기서 이제 c가 영이 아니어야 되겠죠. c가 영이 아니면 다 나눌 수 있어요. 어. 나눌 수 있습니다. 그러면 마이너스 n분의 일엑스 마이너스 n분의 일와이 플러스 일은 영이 되는 거죠. 그죠? 어. 여기서 이제 양변에 마이너스를 곱해요. 그러면 n분의 일엑스 플러스 n분의 일와이 마이너스 일은 영이라는 식이 얻어지죠. 그러면 이거를 이제 분자로 곱하니까 n분의 x 플러스 n분의 y는 어때요? 이항하면 일하고 이렇게 식이 얻어지죠. 이렇게 이런 식이 얻어져요. 요게 x절편이었는데 x절편분의 x 플러스 y절편분의 y는 일이라고 직선의 방정식 쓰는 거죠. 물론 이것은요, m하고 n이 다 영이 아니어야 돼요. 즉 뭔 말이냐면 x절편도 영이 되면 안 되고 y절편도 영이 되면 안 된다. 즉 그 말은 뭔 말이냐면 영, 영을 안 지난다는 말이죠. 안 지난다는 말이죠. 만약에 영, 영을 지나버리면 c도 영이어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영, 영을 안 지나니까 c도 영이 아니겠죠. 그죠? 영, 영을 안 지나면 c도 영이 아니다. 그죠?
그래서 아까 여기서 식을 나눌 수 있는 거고, 그죠? 그러니까 영, 영은 지나지 않고, 그죠? 그 상태에서 x절편이 m이고 y절편이 n일 때는 식이 이렇게 바뀔 수 있어요. 그래서 자, x절편 한번 다시 한번 적어보면 x절편이 m이고 자, y절편이 n인 직선의 방정식. 직선의 방정식은 어떻게 쓴다? x절편분의 x 플러스 y절편분의 y는 일 이런 식으로 아주 빠르게 나타낼 수 있다고 말이에요. 막 저렇게 놓고 대입해가지고 막 이렇게 안 구해도 된다는 거죠. x절편하고 y절편이 주어질 때는 직선 방정식 이렇게 쉽게 쓸 수 있고 다양한 방법으로 여러 가지로 직선의 방정식을 표현할 수 있다는 겁니다. 자, 이거는 x절편과 y절편이 영이 아닐 때, 그죠? 즉 영, 영은 제외하고 거기서 쓸 수 있는 겁니다. 다양한 방법들. 일단은 여기까지 해서 직선의 방정식을 여러 가지로 표현하는 것까지 한번 해봤어요. 세 가지. 아까 뭐 기울기하고 한 점 주어진 것들, 그 다음에 두 점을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을 그렇게 표현하는 것들, 그 다음에 x절편하고 y절편이 주어졌을 때도 이거는 다 중학교 때 배웠던 개념이지만 이렇게 표현하는 건 안 배웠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세 가지 것들 알아두시고 전체 내용을 개념을 정리해 두시고 다음 시간에 또 이어서 직선의 방정식 두 번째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